야, 뭐해? 화이팅! 화이팅! 일어나, 일어나! 야, 니 뭐해? 일어나! 할 수 있어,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야, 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운동 마지막 푸시업으로 마무리하자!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엎드려! 하나, 둘, 셋! 백말 스물 셋! 올라와, 올라와, 뭐해? 라스트! 백말 스물 넷! 뭐해? 왜 지쳐있어? 일어나! 너네 뭐해? 일어나! 일어나! 뭐하는 거야? 너부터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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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아, 쌤, 저 화장실 급해서 화장실 좀 빠르게 갔다 올게요.
어, 그래.
아, 감사합니다.
유연성 시작.
아, 쌤, 저 그 사물함 좀 다녀올게요.
어, 그래, 갔다 와.
야, 너네 저번 주 실기 봤냐?
아유, 깔끔하게 얼마나
좀 하네.
야, 나 잘 봤는데 내가 제멀 한번 보여줄까?
어,
해봐, 해봐, 해봐.
A few moments later.
아, 잠깐만, 나 신발 좀 닦을게.
언제 뛰어?
자, 준비.
아, 잠깐만, 저 신발끈 좀 묶어도 될까요?
아, 대체 언제 뛰어?
개재밌네. 이거 뭐야 이거? 괜찮나?
한잔하재. 아, 나 근데 오늘 병원 가야 될 것 같은데 쌤한테 뭐라 말하냐.
자, 얘들아 운동해야지. 빨리 와, 빨리.
아, 쌤, 저 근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.
어, 갔다 와, 갔다 와.
어, 감사합니다.
쌤, 저 어제 병원 갔다 왔는데 물리치료 예약 있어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 갔다 와, 갔다 와.
감사합니다. 어, 쌤.
어, 영건아, 왜?
저 물리치료 받느라 오늘 학원 좀 늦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? 알겠어, 알겠어.
네, 감사합니다. 야, PC방 갈래?
내가 내 패딩 입고 290 보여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잘 봐라. 잘 봐라.
그래, 그래.
바로 간다.
어, 엄마. 아, 엄마 잠깐만.
와, 대박.
선생님, 저 혹시 물 좀 먹고 와도 돼요? 선생님, 저 잠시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? 선생님, 저 물 좀 먹고 와도 돼요? 선생님, 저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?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